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이 믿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이나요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친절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온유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겸손하게 하소서. 나의 걸음을 지치게 만드는 이들에게 용서를 베풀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의 맘 품지 않을 이유는 나의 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이 하루도 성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이 하루도 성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행복을 빌게 하소서. 축복을 베풀게 하소서.
마태복음 19장 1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선한 이는 한 분뿐이시다. 그러면 나머지들은 어떻다는 거예요? 선한 이는 한 분뿐이시니까 나머지는 어떻다는 거예요? 네? 나머지는 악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한 이는 한 분뿐이시니까 나머지는 악한 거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좀 이렇게 하면 누가 좋아하지 않을까? 또 내가 이렇게 하면 누가 싫어하지 않을까? 뭐 이런 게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모두 다 뭐니까? 모두 다 악한 거니까. 그러니까 조금 선행을 했다고 해서 또는 계명을 지켰다고 해서 자기가 좀 선하다 또는 인정받을 수 있는 것 같다 이런 게 없다는 거죠. 왜? 선한 이는 한 분밖에 없으니까. 선한 이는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 예수님은 자기를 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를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선하다는 거예요? 악하다는 거예요? 악하다는 거죠. 예수님은 자기를 악하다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도 자기를 악하다고 그랬는데 어느 누가 감히 자기를 선하다고 할 수 있겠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만 한 분만 선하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악한 거 아니야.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그 말을 할 때는 어떤 의미로 하는 거냐고. 선한 이는 하나님뿐이야. 나도 악해. 다 악한 거야. 우리는 다 악한 거야. 예수님조차도 자기가 모두 다 악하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느 누가 감히 자기가 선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어? 이 땅의 사람이. 없죠? 없어요. 누가 자기가 선하다고 하겠어? 다 악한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조금 이렇게 악한 행동을 한 것처럼 보여지면 아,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 뭐 이러잖아요. 큰 소리만 좀 쳐도 다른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면 어떡하지? <laughs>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어때서? 어때서 괜찮은 거예요. 또 승질 낼 입장인데 부드럽게 막 얘기한단 말이에요. 응? 부드럽게 조용하게. 조용하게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놓고 좀 속으로 생각해야 돼요. 아, 나는 그래도 좀 선한가 봐. 이런 생각이 또 들어온다는 거지. 아, 난 그래도 좀 많이 요즘에 갈고 닦아서 좀 착해졌는가 봐. 많이 회개했는가 봐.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근데 선한 사람이 누가 있냐 이거예요. 그죠? 예수님도 자기조차도 선하다 안 하는데, 예수님도 하는 말이 하나님만 선하대, 자기도 선하지 않대. 그런데 누가 감히 선하다 하겠냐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예수님이 선하다, 악하다 이렇게 말할 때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얘기했을까? 예수님조차도 선한 게 아니야. 하나님만 선해. 이렇게 말할 때는 뭐 어떤 의미예요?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 예수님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데? 예수님 하나님이잖아요. 그렇죠? 예수님 하나님인데 예수님이 하나님만 선해. 그럼 지금 자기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다 악하다는 얘기인데 왜 그렇게 얘기할까? 예수님 하나님이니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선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가 안 되고 예수님이 하나님하고 떨어지면 악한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예, 예수님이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면 선한 건데 하나님하고 지금 예수님하고 떨어지면 그럼 악한 거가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의도는 뭐냐면 하나님만 선해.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면 선한 거고 하나님하고 하나가 안 되면 악한 거야. 그 말이죠. 그죠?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면 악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그냥 하나님과 같이 있으면 선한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하고 같이 있으면 그건 선한 거지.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면 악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를 뭐라고 내려왔냐면 난 죄인으로 온 거야 그러잖아요. 자기를 죄인으로 온 거라 그러잖아. 그럼 죄인으로 왔단 말은 선하게 왔단 말이야, 악하게 왔단 말이야? 악하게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죄인은 어떻게 돼야 돼? 죄인은 어떻게 돼야 돼요? 죄의 값은 사망이잖아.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게 그 죄에 대한 완성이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악하게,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돼서 온 그 마지막 결론이 뭐예요? 죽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죽음으로 이것을 끝내는 거죠. 그러니까 악을 끝내는 거야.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 내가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너희들이 죄고 내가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내가 가면 그게 의롭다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것은 불의하다는 거지. 불의하니까 불의한 것은 십자가에 매달아 놔야죠. 그래서 죽는 거야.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올라가. 그것은 의롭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한복음 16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의롭다고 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니 그것이 의로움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가 된 거, 하나님을 모르는 게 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예수님을 모르는 거, 너희가 이 사실을 모르는 거가 그게 죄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모른다. 내가 저 사람 참 몰라. 내가 저 사람 참 몰라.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떻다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 참 몰라. 그 말은? 그러니까 반대로 알면 되겠잖아. 응? 알면 되잖아. 근데 왜 몰라? 몰라 그러니까 부부도 몰라. 부모 자식도 잘 몰라. 형제들끼리도 몰라. 그러니까 몰라. 잘 몰라. 내가 저 사람을 참 몰라. 그 말은 뭐예요? 저 사람하고 하나가 되지 않았어. 그 말이죠. 그죠? 하나가 되었다면 어떻게 돼요? 충분히 이해하죠. 저 사람하고 하나가 되면 그 사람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하나가 안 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잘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잘 모르는 거죠. 하나가 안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걸 죄라 그러는 거야. 하나님하고 하나가 안 됐다. 하나님을 모른다 이거야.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된다 그거지. 그러면 그게 죄라 이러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내가 참 하나님을 알아. 가슴으로 뭔가 내가 뭐 머리로는 잘 모르겠는데 가슴으로 뭔가 느껴와. 뭔가 알겠어. 이러면 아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안다는 말은 내가 하나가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 하나님하고. 그래서 그걸 죄가 없다 그러는 거예요. 알게 된다, 하나가 됐다, 좀 이해가 된다 이거야. 그러면 그게 영생이라 그러는 겁니다. 모른다 그러면 죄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선한 분은 하나님이셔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은 불의를 안고 오신 겁니다. 죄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죄는 반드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까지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 모든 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과 저도 의롭지 못하고 불의하다. 우리가 선하지 못한 사람이다. 악한 사람이다. 아니, 예수조차도 자기가 악하다고 그랬으니 우리가 세상에 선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기가 아, 난 좀 괜찮은 사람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도 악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선행을 통해서 계명을 지킴으로 통해서 천국에 갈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우심, 그 은혜로 말미암아 천국 가는 거지 우리 자신들 스스로는 갈 수 없어요. 예수 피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예수 피의 그 공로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어. 그러면 예수 피를 공로를 의지한다는 것은 어떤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의미거든요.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예요? 예수와 내가 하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의 정신이 나의 정신이 되어야 하는 거고, 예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고, 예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예수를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수와 하나가 된다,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기 전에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 악하니까. 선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 하나님 이외에는 한 명도 선한 사람이 없다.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 하나님 아들이 하나님하고 하나가 됐단 말이에요. 그거 말고는 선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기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나님가 되기 전에는 다 악한 거예요. 그럼 언제까지 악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이 땅에 내려오셔서 자기가 하는 말이 자기는 언제까지 선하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그러면 여러분과 저도 악하잖아. 우리가 악하잖아. 우리는 선한 게 아니야. 하나님만 선하니까. 그럼 언제까지 우리가 악한 거야? 죽을 때까지. 그럼 죽으면 되겠네. 그럼 죽으면 되겠네. 그럼 우리가 죽는다는 게 뭐예요? 죽는다는 게 뭐예요? 악한 거하고 분리가 되는 것이 죽는 거네요. 나하고 분리가 되는 것이 죽는 거네요. 그러면 나하고 떨어져 분리가 되는 것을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이 땅에 살아있는 자기하고 십자가하고 완전히 자기를 분리시키는 장소 아니에요? 거기가 죽는 장소라고요. 예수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음으로써 거기서 자기와 완전히 분리하는 장소란 말이에요. 그게 그 죽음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장소가 부활의 장소고 거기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장소라고요. 그래서 십자가 외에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럼 우리는 뭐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얘기야? 죽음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날마다 죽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바울이 그래서 얘기하는 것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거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으니까. 그거 외에는 의로움이 없으니까. 그거 외에는 선한 것이 없으니까. 뭐가 선한 거다? 죽는 게 선한 것이라는 걸 깨달았으니까. 자기가 죽는 것만큼 선한 것은 없으니까. 그래서 그 죽음을 통해서 선함을 나타내는 거예요. 비로소 죽어야 비로소 선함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죽기 전에는 다 악하다니까. 하나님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니까요. 우리는 다 악하다고요. 도찐개찐이에요 다. 뭐 누가 좀 착하다니까 어쩌 사람 착해. 자기 혼자 또 굉장히 또 착한 줄 알고 마음속에 사람들이 착하다 착하다 하니까 진짜 착한 줄 알고 나 좀 착한 일 좀 했지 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눈 깜빡깜빡 하면서. 응? 악해. 악하다고. 눈 깜빡깜빡 하는 거 봐봐. 악하지. 이미 악해. 우리는 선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 선한 이는 하나님 한 분뿐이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가 돼서 나오면 그러면 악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면 자기로부터의 분리를 과감히 이 세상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로부터의 그 탈출을 시도하면 그러면 부활의 영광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장면이 된다는 거죠. 그게 십자가라는 거야. 여러분과 제가 우리는 죽어야 한다. 그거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우리는 악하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선하다고 그렇게 말한다? 그러면 자기한테 그거는 욕에 불과하다. 선하지 않은데 선하다고 얘기해서 자기를 유혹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밖에 안 된다. 왜? 우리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으니까. 우리는 선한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하나가 되는 그 습관을, 하나가 되는 그 생활을 늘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로부터의 탈출을 시도해라. 나로부터의 분리를 시작해라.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라. 그것밖에 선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라. 베드로전서 3장 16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러죠. 선한 양심을 가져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선한 행동은 내가 착한 일 좀 했다는 선행을 말할까요? 아니면 하나님 안에서의 행동을 등을 말할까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죽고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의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선한 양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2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렇게 됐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선한 양심의 간구라는 거고요. 선한 양심을 따라가는 거고요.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악을 제거하는 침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악한 것을 제거하는 십자가를 말하는 거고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 행동이 선한 양심을 따라오는 행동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입장으로 보면 십자가가 우리가 죽는 행동이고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 십자가가 선한 양심으로 따라오려고 하는 자들의 마음이라는 거죠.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침례, 곧 그 물은 그 침례인데 그 침례는 나의 악함을 제거하는 것, 나로부터 볼 때는 악함을 제거하는 것이지만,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선한 양심을 따라오는 것이다.
그 선한 양심, 하나님은 우리의 죽음을 선하게 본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침례 그 자체를 하나님은 선하게 본다는 거예요. 우리의 죽음을, 아, 내가 악하구나. 내 악함을 죽어야 하는구나. 나는 이 땅에서 죽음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그 부활에 동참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한 이는 한 분뿐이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선하지 우리는 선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이 세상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하나님과 하나가 되신 그 예수, 그분 외에는 선한 것이 없으니 그 예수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가 하나가 될 때 그때 선한 것이다. 그 이외에는 우리의 악함을 제거해야 된다. 침례를 통해서 나의 그 죽음을 통해 나의 그 십자가를 통해 나를 제거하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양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 부활에 동참하는 삶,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삶을 살아가시면 여러분과 저도 그 하나님의 선함 안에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선한 사람은 하나도 없고 의인도 하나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순종하신 예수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그 아버지 하나님 외에는 선한 것이 없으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가 되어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다 주님 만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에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